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좀 긴장되네. 뭔가 여러모로 의미가 좀 깊은 영상인 것 같아가지고 우리 선생님들이랑 뭐 구독자분들한테 동기부여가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이 촬영이 돈이 좀 많이 들었잖아. 오, 오, 육백?
그치, 뭐 이제 선생님들한테 추억 남겨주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긴 했는데 그렇다고 조회수가 한 오백, 육백만 나오진 않겠지?
<laughs>
<laughs> 그러면은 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세상의 모든 마른 사람들을 건강히 증량시키자라는 마인드로 메루치양식장을 시작한 지 만 삼 년, 전국 네 개 지점에서 지금까지 약 팔백여 명의 마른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열다섯 명의 사람들과 깊은 인연이 되어서 선생님으로 같이 일을 하게 되었죠. 평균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대인 사람들이 이제는 칠십, 팔십 킬로그램가 되었습니다. 말라서 반팔도 입기 힘들어했던 저희 선생님들과 기억에 남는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뭐 어떤 이들에게는 뭐 부족하거나 굉장히 평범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뼈를 깎는 노력으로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벌크업에 성공한 저희들은요, 뭐 갑상선 항진증, 소화 불량, 극심한 저근육형이라는 이런 신체적인 악조건과 남자가 그게 뭐냐, 팔다리 부러질 것 같다, 힘이나 쓰겠냐, 이런 뭐 유독 마른 사람들에게만 상처를 주는 그런 차별적인 언행들 있죠. 그런 거를 극복해낸 사람들입니다. 저희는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미래고요, 여러분들은 저희들의 과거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강한 동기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보자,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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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보자 한번.
아니 엄청 무서운데?
보자.
어?
다리가 엄청 크시던데.
아, 그래?
정생 울산의 자존심 한번 보자.
저는
울산의 자존심.
전 다리잖아요. 상체가 아니라.
그럼 다리도 한번 보여줘봐.
다리.
이야.
이야, 보자 보자.
정신 됐어.
진짜
성공하기로 했어. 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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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기로 했어.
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선생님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이렇게 됩니다.
견제 들어가야 돼.
따라하지 마라.
따라하는 거야. 그때 도끼고 대신. 아, 어깨 좀 빡세게 했다고요?
<laughs> 어, 도현이 왔네.
아, 이거. 아, 사장님. 아, 우리 어. 너무 많이 많이 왔네.
잘 지냈나?
와, 여기 오랜만에 오는데 막 추억 돋아가지고. 와, 내 고향이다.
와. 어, 그래 그래. 현철이 한번 서 있어 볼래? 뭐야 이게? 까맣잖아. <laughs> 아씨, 뭐 대, 대회인데 이 정도면은? 까만 게? <laughs> 음.
아니 그 좀 존나 말랐던 거 맞지? 어, 원래 좋아한다 우리.
둘이 대회하고 있네 지금.
그러니까 아유, 몸이 아주.
아니 십 킬로그램 빠진 거 맞아?
왜 왜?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빠진 거야?
아,
그렇죠.
보자.
어, 지점, 어 지점별로 하나씩 오늘 해야겠네.
그랑프리 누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이야.
이야, 역시.
앞으로 한번 보여줘야지.
이야, 많이 이야, 이야.
아, 많이 뺐네. 선수네.
아니 우리 양식장에서도 그 대회 보내자 애들.
<laughs> 나갈 거래 내년에.
아 진짜?
어.
누나 니는 확실히 부산에 있는 것보다 서울 있는 게 낫네.
음.
저 앞에서 펌핑하고 온 거 아니지?
아니 아니죠.
자, 영진아 벗어라. 안 벗어라 벗어라.
뭐 포켓몬 출동도 아니고.
아 근데 영진이 엄청 잘해.
와, 징그럽다. 와. 우와, 느낌 이상하다. 전 안 그래요.
제대로 해야 돼. 내가 다이어트.
벗어서 한번 보자. 그랑프리전 한번 하자.
저는 다이어트 저는 옆에 있으면 되지.
아, 그래?
주제 잘 빼는데 왜? 수원점에 니, 니밖에 없지 않아?
<laughs>
자.
오. 오. 오.
바지 벗으면 제가 이길 것 같아.
바지 벗어 그래. 바지 벗어봐.
우와.
<laughs>
뭐야? 입을까요 다시? 안될 것 같아.
와. 도현이도 근데 타치 많이 늘었네.
와, 쌤 하체 달라지네요.
보드샷 같은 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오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이어트 상관 안 하고.
아 죽어라. 양말 벗고 바로 가야 돼. 재민아!
You start the fire, I'm down to find what you like. Oh, you and I won't close our eyes till we cross that line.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you Know I crave your touch, but we don't need to rush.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immersed inside my mind. Maybe it's a sign, 'cause it's already over, already over, already over, already over, already over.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Already over, over.
시작하겠습니다.
어, 네, 괜찮은데.
셋, 빼시고.
네, 머리 한다는 느낌에서 그냥
포즈 취해주세요.
허벅지랑 네.
머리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네.
저 한번 쳐다보세요.
좋습니다.
오, 지금
하나, 둘, 셋. 포즈 잡아주세요. 좋아요.
저 한번 볼게요. 살짝만.
하나, 둘, 셋. 막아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메루치양식장 수원점입니다.
저희는 서울 강남팀입니다.
저는 부산점에서 일하고 있는 기린
본점, 울산점 멤버들입니다.
아, 오랜만에 바디 프로필 촬영을 하셨는데 어, 기분이 어떠세요?
일단은 저희 부산점 친구들하고 손발이 잘 맞아서 기분 좋았고요.
같이 이제 시작하는 의미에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준비한다고 고생 많이 했는데
다 같이 사진 찍는 게 사실상 처음이라 가지고 저는 굉장히 뜻깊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다른 지점에 있는 트레이너분들 몸은 보셨나요? <laughs> 아, 최고예요? <laughs> 아, 우리가 최고?
저 빼고.
아.
좋으신 분들도 많지만 내 몸을 가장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
다들 몸이 다 좋더라고요. 그래도 우리 성진하고 영진 두 분이 그래도 제 눈에는 몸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모르겠지만은 저희 정 선생님이 저보다 하체는 말랐잖아요.
네, 하체는 다 이겼죠.
이겼잖아요. 하체는 이겼잖아요.
하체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주시고.
오. 제가 메루치양식장을 시작한 지가 이천십팔 년 십일월 날 청년창업 경진대회 우승을 해가지고 돈을 지원받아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저 혼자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올해로 이렇게 만 삼 년 차가 넘는 시점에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이랑 같이 하게 됐습니다. 처음으로 같이 한 정 선생님부터 마지막으로 온 저희 성재 선생님까지 저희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마른 사람들의 체중 증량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선생님들이 모두 기본적으로 체중을 이십 킬로그램 정도 증량한 메루치들의 뭐 성공, 신화 그런 사람들이죠. 맞죠?
네.
그렇죠. 저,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른 사람들한테 체중이 증량되는 게 단순하게 몸이 좋아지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외적인 변화보다는 내적인 변화에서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옛날에 겪었던 그런 고충들, 마른 사람들한테 그런 놀림이라던가 그런 편견 같은 그런 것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식단을 하고 이렇게 이겨냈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른 사람들에게 체중 증량은 단순한 수치상의 증가가 아니라 자신감과 자존감의 증량이라고. 메루치양식장 화이팅!
컷!
고생하셨습니다.
Out here living in a world that's crumbling where everybody's faking. But when you hit the right age of twenty-five and your heart's stuck inside some dead end life, you can start to get antsy when you feel you're not living the dream. But that's okay. I'm locked up inside, honey, won't you be my dream?